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의 강을 건너오시느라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때로는 거친 파도에 흔들리고 때로는 깊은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는 듯한 막막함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걸어온 그 모든 순간, 당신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당신을 이끄셨던 주님께서 지난 한 해 동안 당신의 영혼을 지켜주셨음을 믿습니다. 혹시 지난 시간의 후회나 다가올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당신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 당신에게 이렇게 속삭이십니다.
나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하느님이니 겁내지 마라.
당신이 넘어졌던 그 자리에서도 주님은 당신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의로운 오른팔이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아픔은 이제 주님의 품 안에서 치유되고 새로운 힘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치열했던 경쟁과 삶의 무게에 지친 당신의 어깨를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이제 긴장을 풀고 당신을 짓누르던 책임감과 걱정의 멍에를 예수님 발 아래 내려놓으십시오. 세상의 소란함이 멈춘 이 고요한 순간, 어둠 속에서 빛나는 촛불처럼 따스한 주님의 안식이 당신의 영혼 깊은 곳으로 스며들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고개를 들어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의 새 아침을 바라봅시다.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화이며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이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당신의 삶을 향한 주님의 섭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둠을 뚫고 솟아오르는 찬란한 빛처럼 당신의 새해는 하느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희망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희망을 붙잡으십시오. 새해에는 당신의 가정과 일터에 물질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그 풍요로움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가득 채워주셨던 주님께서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경제적 삶에도 기적 같은 풍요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풍성함으로 나눔의 기쁨까지 누리는 넉넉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 요셉이 성가정을 위해 땀 흘려 일하셨듯이 당신의 노동은 거룩하고 소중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해 하늘의 보물창고를 여시어 당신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기를 빕니다. 사업장에는 번창을, 직장에는 안정을, 그리고 준비하는 모든 일에는 형통함을 주시어 땀 흘린 만큼, 아니 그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이천이십육 년이 되시기를 성 요셉의 전구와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이여, 그대의 영혼이 평안하듯이 그대의 육신도 건강하고 만사가 잘 되기를 빕니다. 예수님의 거룩한 성심에서 뿜어져 나오는 사랑의 불꽃이 당신의 아픈 곳을 어루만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질병의 고통이 떠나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명력이 넘쳐나기를, 육체의 건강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도 온전히 치유받는 은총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라는 낯선 여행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느님의 치유자 라파엘 대천사가 토비아의 길을 인도했듯이 당신의 앞길을 지켜줄 것입니다. 눈을 밝게 하고 악을 물리쳐주는 하느님의 권능이 당신과 당신 가족을 보호할 것입니다. 여행길의 안전과 가족의 건강을 라파엘 대천사의 전구에 맡기며 이천이십육 년의 모든 발걸음이 평화의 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몸이 아파 고통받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유의 성모이신 어머니, 당신의 자애로운 품으로 고통받는 자녀들을 안아주소서. 우유가 넘쳐흐르는 기적처럼 마르지 않는 건강에 축복을 내려주소서.
병상에 있는 모든 이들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하느님이 주신 건강한 삶을 기쁘게 살아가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소서. 물이 변하여 최상급 포도주가 되었듯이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은 부족함이 풍요로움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축제의 해가 될 것입니다. 성모님의 전구와 예수님의 기적으로 당신의 삶이라는 잔치에 웃음과 감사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이 모든 복을 누리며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기쁜 은총의 한 해를 살아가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새해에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기도와 묵상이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